음, 오늘도 제가 영상을 찍습니다. 참 마음이 안타까워서 참 영상을, 음, 오늘 이 영상을 또 이렇게 부득이하게 찍게 되었습니다. 아, 지금 이 범죄라는 것이 많이 이렇게 혼란 가운데 있지만, 어, 이게, 어, 전파무기 피해자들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 문제는 정말 이러한 대한민국이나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범죄가 확실히 맞다는 것은 증거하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 지금 오늘 올릴 영상은 유튜브나 이런 곳에 올리면 이 영상은 삭제 처리가 되었었던 영상입니다. 그 피해 아버님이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사연이었는데 이 나라 국가, 우리를 지킨다는 그 국가의, 어, 경찰들, 검찰들에게 음, 너무나 정말 안타까운 정말 그런 이 범죄였는데, 아무래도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올립니다. 왜냐하면 이 범죄는 음, 모든 걸 두고 봐야 되는 범죄라는 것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 대한민국에서 정말 우리를 지켜야 되는 경찰과 우리를 지켜줘야 되는 검찰이 어떠한 만행을 저질렀는지 영상을 통해 저는 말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읽겠습니다. 임선아 독살 사건 피해 아버님 피해 일지에 경찰에게 정신병원 감금, 전파 고문 당하셨다는 내용을 캡처했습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경찰에 의해 국가를 책임지는 민중의 지팡이들에게 전파무기 고문 탄압을 겪는 현실이라는 것은 지옥이었네요. 나 또한 피해 초기 때 경찰에 신고해 보았지만 안 받아줬었다. 결론, 경찰은 분명 알면서 모른 채 했다는 결론이 나온다. 대다수 전파무기 피해자들은, 피해자들은 신고는 하지만 별다른 답변을 못 들은 것 같다. 지금 현재도 경찰들에게 신고해보지만 신고 접수했지 결론은 뭐냐고. 그냥 피해자 파악만 했지 저분처럼 정신병원에 감금하려고 하는 것일까?
음, 이 피해자분의 어, 진술 내용입니다. 마약 경찰이 이명각의 한쪽 뇌에 계속 전파, 계속적으로 전파를 쏴서 고문한다는 것은 권현옥은 이미 다 알고 있었음. 이명각의 식사 중에 이명각을 농락하며 권현옥이 하는 말, 어때? 한쪽 골이 뻐근하지? 물론 지금 현재도 이명각에게 이와 같이 전파에 의한 고문이 계속되며 이명각의 숨소리까지 알고 있는 감시와 미행이 계속됨. 임선의 독살을 밝힐 수 없도록 하기 위하여 이천 년 유월 팔일에서 유월 이십육일, 이천 년 팔월 십구일에서 구월 십사일 이에 걸쳐 이명각이 강제 납치되어 마산, 마산 중리동 서병원, 병원, 정신병원 감금됨, 병, 정신병원에 감금됨. 정신병원에 감금되어서는 종이를 주어서 일기를 썼음. 정신병원에 감금되었다 나오자 온몸이 아프고 머리가 깨지고 심장까지 깨지는 통증이 와서 집에서 있지 못하고 시외로 나가 텐트를 치고 생활함. 국내에서는 통증으로 견딜 수 없어 해외와 한국을 오가며 이 년 동안 방황함. 검찰과 경찰은 임선화의 독살과 이명각의 모친 민홍식의 독살을 밝힐 수 없도록 이명각에게 엄청난 고문 탄압을 가했음. 이천사 년 삼월 방송통신대 컴퓨터학과 입학. 책상에 앉아 공부하면서 손이 돌아가지 않아 글을 쓸 수 없고 졸려서 눈이 떠지질 않으며 사람이 비몽사몽 정신이 혼미, 혼미하며 혼미하여 쓰러지, 쓰러져 버리는 마비 상태가 계속적으로 발생. 입에서 말을 하려면 열등감, 창피한 감정이 들고 말이 나오지 않으며 대인기피증이 심해짐. 아무리 노래를 부르려 해도 노래가 나오질 않음. 새끼 고양이 두 마리에게 똑같은 기막힌 현상이 발생. 증거로 비디오 테이프 세 개를 찍어놓음. 마약경찰과 검찰은 이명각이 임선화 독살 사건을 밝힐 수 없도록 이명각이 책상에 앉으면 도저히 정신을 차릴 수 없도록 만들었음. 승용차 운전 중에도 이와 같은 현상이 계속 발생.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김. 졸음 운전에 의한 사망사고로 완전 범죄를 만들기 위한 수법이었음. 정신병원에 납치된 후부터 한쪽 뇌에서 뚜 울리는 소리와 마비 증상이 나고 대인, 대인기피증과 우울증이 심해짐.
상대방과 정상적인 감정으로 대화할 수 없고 목에서 아무리 노래를 할, 하려고 해도 되지 않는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 현상이 발생. 자신의 감정을 조정할 수 없고, 조정할 수 없고 도둑질하다 들, 들킨 것 같은 심리 상태가 되며 아무 이유 없이 열등감과 기가 죽고 주눅이 들고 두려움에 쌓이고 대인, 대인과 원만하게 대화할 수 없어 대인과 대화 자체를 기피하게 됨. 만약 경찰이 이명각의 한쪽 내에 계속 전파를 쏴서 고문한다는 것은 권현옥이 다 알고 있었음. 이명, 이명각이 식사 중에 이명각을 농락하며 권현옥이 하는 말 어때? 한쪽 골이 뻐근하지. 물론 지금 현재도 이명각이 이와 같은 전파에 의한 고문이 계속되며 이명각의 숨소리까지 다 알고 있는 감시와 미행이 계속됨. 이제 이 부분 앞부분에 읽었습니다. 어, 임선화의 독살을 밝힐 수 없도록 하기 위하여 이천 년 유월 팔일, 유월 이십육일, 이천 년 팔월 십구일, 구월 십사일 이에 걸쳐 이명각에 강제 납치되어 마산중리 동서병원 정신병원에 감금됨. 정신병원에 감금되어서는 종이를 주어서 일기를 썼음. 정신병원에 감금되었다 나오자 온몸이 아프고 머리가 깨지고 심장까지 깨지는 통증이 와서 집에서 있지 못하고 시외로 나가 텐트를 치고 생활함. 국내에선 통증을, 통증으로 견딜 수 없어 해외와 한국을 오가며 이 년 동안 방황함. 검찰과 경찰은 임선화 독살과 이명각의 모친 민옥식의 독살을 밝힐 수 없도록 이명각의 엄청난 고문 탄압을 가했음. 그래서 이제 이분의 이 피해, 어, 그 내용의 이제 댓글 내용입니다. 어느 분이 남겨주신 내용인데 이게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니. 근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예, 조금도 거짓 없는 사실입니다. 행운님의 성원과 격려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경찰에 도착하자 배너를 조립하자 여러 명의 경찰이 사복과 정복 차림으로 몰려들더니 제가 일 인 시위하는 것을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꿋꿋하게 꿋꿋하게 계속하자 이제는 정투 경찰을 무더기로 데려와서 저 배너 앞에서 진을 치게 하여 일 인 시위를 할 수 없도록 하였습니다. 왜 못하게 하냐고 항의하니 남들에게 사체 사진이 불안을, 불안감을 조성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의 사진에서도 알 수 있듯 담당 형사가 살인범이라는 문구와 제 딸의 사체 사진을 보고 남녀노소 어떤 사진인지 궁금하여 눈을 뚫어지게 사건의 내용을 보고 있으므로 불안감이란 조금, 불안감이란 조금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이런 심각한 범죄가 일어나도 이분은 십 년 가까이 자기 딸의 그러한 억울한 이러한 사실을 알리시려고 노력했던 분인데 유튜브나 이런 곳에서도 어, 많은 탄압과 많은 그런 어, 이렇게 알릴 수 없도록 어, 영상 같은 걸 막거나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또 다른 유튜버들도 이런 사실을 알리시기 위하여 아, 이렇게 올린 적은 있었으나 삭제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러한 일이 정말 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 전파무기, 조직 스토킹, 화학무기 이런 모든 것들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정말 무고한 시민을 상대로 생체 실험을 통하여 어, 정말 이러한 정신건강복지센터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연계되어서 정말 이 국가가 멀쩡한 사람을 정신병자로 만들려고 하는 정말 그런 수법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상황들은 정말 다 통틀어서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피해자끼리도 너무나 오해스러운 일들이 생기고 너무나 혼란 가운데 있기에 정말 저는 음, 참 너무나 어, 지금 이런 우리가 힘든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것이 정말 그렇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러한 것은 왜 언론에 보도되지도 않고 알려주지도 않고 왜 이런 것일까요? 뭔 외압이 크기에. 저는 이 영상을 오늘 어, 올리는 것은 이런 모든 것들, 이런 무슨 마약이라든지 이런 약물, 이런 화학 무기, 이런 전파무기, 레이저 무기 이런 것들은 생체 실험을 통해서 이런 통 털어지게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 저는 음, 너무나 혼란 가운데 있기에 또 이분의 정말 이 국가에서 벌어진 이러한 일, 이런 심각한 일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이런 것들을 제가 또 거기에 이해되는 정말 영상을, 중요한 영상을 올립니다. 정말 깨달으셔야 되고 아셔야 된다는 것이에요. 정말 이 나라는 너무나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냥 피해받는, 고통받는 분들만 너무나 안타깝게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실을 아셔야 되고 사실을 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많은 고통 가운데 있는 피해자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